안녕하세요. 이 학년 일과 교과서 풀이 들어갈게요. 자, 이 학년 교과서 우선 펼쳐주시고요. 그, 요 보드판이 보일 거예요. 일과를 리뷰를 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 등교 개학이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이 일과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보드판은요, 여러분들이 등교 개학하면 클립으로 또 연필로 이제 게임을, 게임을 할 수 있는 보드판이 교과서에 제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화를 보면 What are you interested in? 자, 그래서 무엇에 관심 있느냐? 그래서 축구, 어, soccer field, 그 다음에 public library, 이제 공공도서관이죠. 그 다음에 concert hall, 그 다음에 zoo, 그 다음에 theater, art museum. 그죠? 이런 장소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bring my pet, 애완견을 데려가기, use my smartphone, 어, 스마트폰 사용하기, 그 다음에 record the music, 자, 음악을 녹음하기, feed the birds, 새에게 모이 주기, 또 eat snacks, 자, 스낵 먹기, 간식 먹기, 과자, take photos of the paintings, 그래서 그림의 사진 찍기, 뭐 이렇게 해서 각 장소에서 하면 안 되는 그 에티켓들, 지켜야 되는 에티켓인데 지키지 않은 경우 이런 걸 적어놓고 이제 점수로 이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점수를 받는 경우는 이렇게 이제 주어진 표현들을 활용해서 대화를 구성하고 그 장소에서 우리가 지켜야 될 에티켓도 확인하게 되는 대화를 어, 두 명이서 A, B 짝을 지어서 대화해보는 그런 코너가 되겠어요. 그래서 예시를 보면 What are you interested in? I'm interested in music. Why don't you go to a concert hall this weekend? Sounds good. May I record the music there? Yes, you may. No, you may not. 그래서 허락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공연을 보면서 음악을 녹음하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공연 에티켓, 또 이제 전시 관람을 하는 에티켓 등등을 이제 구성해 보는 거예요. 추가 예시 대화 한번 읽어볼게요. What are you interested in? I'm interested in soccer. Why don't you go to a soccer field this weekend? Sounds good. May I bring my pet there? Yes, you may. No, you may not. 자, 요거겠죠? What are you interested in? I'm interested in movies. Why don't you go to a theater this weekend? Sounds good. May I eat snacks there? Yes, you may. No, you may not. 그래서 축구, 그 다음에 영화와 관련된 이런 대화들을 여러분들이 이 클립을 돌리면서 보드게임을 해보는 대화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word review 페이지인데요. 이렇게 교과서에서는 한번 배웠던 내용들의 그 단어를 의미를 추측해 볼 수 있는 사진과 단어의 예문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ost 하면 게시하다. She posts many fashion photos on her website. Dictionary, 사전. You can use a dictionary for this test. Teen, 십 대죠. Most teens want to be teachers. Survey, 설문조사. The man is giving a survey at the door. Public, 공공의. We should keep public places clean. Etiquette, turning off your smartphone is good theater etiquette. 자, 이렇게 해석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선생님이 사용하는 것은 지금 이제 그 지도서를 캡처했는 피피티 화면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이제 지도서나 또 자습서 같은 것을 보면 교과서 활용이 조금 더 유익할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는요. 어, Get the big picture. 본문 내용과 일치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골라 써봅시다. 이십일 쪽인데요. 우리 교과서 일과 이십일 쪽을 보면 selfie에 관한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fact, 사실들, 그 다음에 selfie에 관한 survey, 설문조사, 그리고 selfie와 관련된 에티켓, 요 세 가지 구성을 어, 가지고 본문이 전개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selfie와 관련된 팩트는 최초의 selfie는 로버트 코넬리어스가 만들었다 해서 first를 넣어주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selfie가 이제 사전에 등재된 해가 이천십삼 년. 그래서 dictionary 넣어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selfie와 관련된 설문조사를 봤더니 uh, Do you use filters on your selfies to good look, look good? 자, 이뻐 보이기 위해서 필터를 사용하느냐, 이렇게 삼 번은 look good. 자, 밑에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빈칸을 메꾸어주는 그런 내용의 일치 문제입니다. 그 다음 self etiquette, choose the uh, appropriate, 적절한 장소를 이제 선택하라. 그 다음에 leave nice comments on the others' selfies. 다른 사람의 selfie에 대해서 좋은 코멘트를 남겨라. 그래서 appropriate, 적절한, comments, 댓글 이런 단어들을 확인해서 이제 빈칸을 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D에 보면 make connections에서 selfie를 온라인상에 게시하는 행위에 대하여 자신의 입장을 정하고 이유를 써봅시다. 그래서 자기의 모습을 포스팅하는 경우 많죠. 그 프로필 사진도 그렇고 또 블로그나 뭐 인스타, 에스엔에스, 기타 유튜브 등등에 자신의 어, 모습을 많이 게시를 하는데 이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은 What do you think about posting selfies? 어떻게 생각하느냐? 첫 번째, Which do you agree with? 자, 동의하느냐? Which do you agree with? 어떤 것에 동의하는지 물어봤습니다. It is awesome and fun. 아, 굉장히 좋은 일인 것 같다. 재미나고.
It has some bad points. 아니다. 나쁜 점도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자, 그러면 왜 이유를 여기다가 쓰는 거예요. 자, some students use filters on their selfies too much. 너무 많은 selfie를 사용한다. And they post the same selfies again and again. 그리고 같은 selfie를 여러 번 사용한다. I think it's a waste of time. 그건 시간 낭비가 아닐까. 이런 부정적인 의견을 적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이제 자기 표현의 자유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시간 낭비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그 가치와 의미는 본인이 선택하고 또 이제 즐기는 사람이 이제 선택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의견에 똑같은 사회 현상에 대해서 의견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자신이 선택한 의견에 대해서 why, 이유를 한 세 가지 정도 짧은 문장으로 표현해 줄 수 있다면 어, 이 이십일 쪽에 관련된 self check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삼 쪽에 Real Life Language 나오는데요. 자, 여기서는 동명사의 주어 용법, 그래서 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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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g. 자, 다섯 개의 문장에서 ing 동명사가 주어 역할로 쓰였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보면 is 앞에서 끊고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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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나오죠. 그래서 전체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은. 그래서 solving math problems, 수학 문제를 푸는 것은 쉽다. Playing online games, 온라인 게임을 하는 것은 재미있다. Swimming in the sea is difficult. 자, 수영, 어, 바다에서 수영하는 것은 어렵다. Reading, uh, riding a bike is fun. 자전거를 타는 것은 재미있다. Watching action movies is boring. 그래서 액션 movie를 보는 것은 지겹다. 그래서 어떤 것은 뭐뭐하다. 뒤에는 전부 다 easy, fun, difficult, fun, boring. 형용사가 비동사의 보어 역할을 하면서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문장의 동사가 어, 문장 전체의 주어로 만들 때는 우리가 동명사로 바꿔주고요. 이런 동사 solve나 play, swim, watch, ride 뒤에 ing를 공통적으로 붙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림 속 주인공이 느낄 감정을 예상하여 문장으로 써봅시다. I'm at a festival with my brother. The flowers look beautiful. The music sounds great. All the food smells good. I feel happy. 자, 그래서 꽃과 음악과 음식이 좋았다라는 것을 이제 look beautiful, sounds great, smell good. 그래서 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보어로 오는 역할들을 어, 문장들을 어, 확인해 주었습니다. 축제 때 그 어떤 느낌들을 이제 그림을 보고 묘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부분에서 동명사는요, 동사와 명사가 합쳐진 것인데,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문장에서 제일 앞쪽에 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하면서 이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붙이는 방법은요, 일반적으로는 ing를 붙여요. going, doing, buying처럼. 그 다음에 e로 끝날 경우에는 e를 빼고 coming, making, having 이렇게 ing. 그 다음에 단 모음과 단 자음으로, 그래서 모음 하나, 자음 하나, 모음 하나, 자음 하나로 끝날 경우에는 마지막 자음을 한 번 더 추가해 주죠. 그래서 sitting, running, cutting. 그 다음에 ie로 끝날 경우 die, lie, tie 같은 경우에는 ie를 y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dying, lying, tying 이렇게 이제 규칙을 가지고 동사의 형태를 변형해 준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아까 동명사 다음에는 is가 왔잖아요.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할 경우에는 단수 취급을 한다. 그래서 are가 아니라 is가 온다. 자, 이것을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think and write 파트인데요. 여기서는 온라인 에티켓 중에서 following language rule, rules, sharing personal information, copying someone's writing, leaving rude comments, using someone's 아이디, posting true information 중에서 좋다고 생각하는 행동은 following language rules, posting true information. 그래서 언어 규칙을 따르고 어, 그 다음에 true information, 진짜 뉴스죠. 진짜 정보를 게시하는 거. 자, 이 두 가지 예의를 지키고 언어 예절을 지키고 진짜 뉴스, 진짜 정보를 올리는 거. 이것은 좋은 이제 인터넷 에티켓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좋지 않은 것은 leaving rude comments, 나쁜 댓글을 달고 sharing personal information, 개인적인 의견을 공유하고 using someone's 아이디, 다른 사람의 아이디를 사용하거나 copying someone's writing, 다른 사람의 글을 도용할 경우 이것은 나쁜 행동이다. 이렇게 인터넷 예절에 관한 것을 구별해보는 그런 지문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텝 쓰리는요, 문, 스텝 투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인터넷 건강, 인터, 건강한 인터넷 공간을 만들도록 권유하는 글을, 에세이를 써보는 건데요. 이건 아무래도 조금 논리적인 것들이 또 필요하고 또 한글로 우선 써서 파파고로 또 번역해서 올바른 어법을 판단한 뒤에 한 번 더 적어주는 글을 완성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글을 우선 볼게요. 훌륭한 인터넷 이용자가 되어라.
우리는 인터넷을 이용할 때 몇 가지 규칙을 따라야 한다. 그러면 우리는 인터넷을 저, 더 즐길 수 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언어 규칙을 따라야 하는데 왜냐하면 사람들이 우리를 이해하지 못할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또한 우리는 사실인 정보만을 게시해야 한다. 사람들이 우리의 부정확한 정보를 믿을지도 모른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무례한 의견을 남겨서는 안 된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상하게 할 수도 있다. 이 규칙들을 명심해라. 그러면 당신은 훌륭한 인터넷 이용자가 될 것이다. 자, 그렇죠. 인터넷이라는 것은 두 가지 장점, 어, 장점도 있고 또 단점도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잘 활용하면 굉장히 지식을 늘릴 수 있고 또 공유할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은 그런 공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추가 예시 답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Be a great internet user. When we use the internet, we should follow some rules. Then we can enjoy the internet more. First of all, we should follow language rules because someone may not understand us. Also, we should not share personal information. People can use our personal information. Finally, we should not copy someone's writing because we may break the law. Keep these rules in mind, then you will be a great internet user. 자, 그러면 어, 아마 교과서에 also we should 다음부터 빈칸이 되어 있죠. 자, 요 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선생님이 크게 확대를 해놨으니까요. also부터 해서 쭉 적어서 keep 앞에까지, break the law까지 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글을 한번 쓰면서 또 한글도 읽어보고 또 이제 그 글의 내용을 생각하면서 문장 전체의 키워드를 파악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어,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교과서 파악해서 위의 내용들을 잘 기입해서 사진으로 과제 제출 부탁합니다. 과제 제출은 네 시까지니까요. 교과서에 깨알 글씨 잘 부탁해요. 그럼 등교개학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그리고 등교개학까지 손 씻고 마스크 끼고 외출 자제 운동하기 꼭 지켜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토씨토씨 바이바이.